이봐요, 루이씨. 내려오세요. 에? 내려오시라고요. 안 내려오세요, 얼른. 헤헤. 내려오시겠어요? 아, 내려오세요. 들어갑시다. 아버지랑 같이 쭈쭈 먹어야죠. 쭈쭈 먹고 대나무도 드시고요. 아, 후이가 지금 맛있는 대나무 많이 골라 먹고 있단 말이야. 에? 후이가 맛있는 대나무를 많이 골라 먹고 있다고요? 아, 빨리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러면. 그렇지. 아이, 잘 됐다. 와. <laughs> 내려오세요. 아유, 루이야, 내려와. 아, 우리 루이 착하지? 착한 루이 내려오세요. 에이, 고민할 거 없어. 바로 내려와.